뚜루루 뚜루루. <laughs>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핑벗입니다. 뭐라는 거야? <laughs> 어쨌든 오늘은 제가 예전 책상과 지금 책상 비교샷입니다.
네, 다 더러워졌어요.
어쨌든 예전보단 깔끔하지 않아요? 젤리 막 먹다 남은 그런 것도 없고, 어, 여기 뭐 색연필도 아주 있고 마이크도 있고요.
그 사이에 대청소를 했다고.
어, 이런 책들도 있는데 이렇게 만화책들이 막 있네요. 네, 저 만화 좋아합니다. 네.
예전에는
네, 그리고 위는 아주 처참한 광경. 아, 왜 소다 엎질러졌잖아. 아, 짜증나. 아, 곰돌아! 아, 왜 이래. 아우, 진짜. 아, 어쨌든 이건 시험. 아,
그냥
어, 죄송합니다. 현재 제가 쓰고 있.
는 현재 제가 쓰고 있는 마이크입니다. 음, 그리고 또, 뭐, 그러, 네, 그래요. 예전보다는 깔끔하다. 이걸 알려주고 싶었습니다. 예전보다는 깔끔하다.
전 짬뽕이
네, 위를 보면 충격적이다. 네. 이런 식으로 저의 책상.
짬뽕이는 지금 정리 중이에요.
이렇게 해서, 네, 비교샷이었습니다. 안녕! 안녕하세요.